반갑습니다. 강사 매운탕입니다. 이번 시간에도요, 어, 재미난 그 예제도면을 가져와서 같이 한번 스케치를 하면서 우리 지난 시간 삼 강까지 계속 배우면서 아직 좀 구속 조건이라든가 이런 게 잘 이해가 안 된 부분을 음, 좀 반복적으로 하면서 더 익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따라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 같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예, 스케치를 해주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캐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매운탕 캐드 교재를 보시면은요, 페이지가 삼십칠 페이지 있습니다. 자, 교재 신청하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예, 매운탕 블로그에 들어오시면은 자세히 나와 있고요. 자, 여기 블로그 들어오시면은 자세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제 메일 주소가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운탕 교재 삼십칠 페이지. 자, 좌측에 있는 도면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삼십팔 페이지 이 도면도 이제 같이 그릴 거예요. 오늘 이제 목표가 두 개입니다. 두 개. 요 두 개를 하면서 이제 구속 조건에 대해서 좀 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우리가 구속 조건이 감이 조금 올랑말랑하죠. 그렇죠? 예, 몇 번 더 하다 보면은. 자, 새로 만들기 들어갑니다. 새로 만들기. 이 정도는 근데 이제 사 강 정도 됐으니까, 그렇죠? 스무스하게 들어가야겠죠. 스탠다드 밀리미터 아이피티 더블 클릭. 자, 이거 뭐, 어, 어디에 그릴까요? 제가 한번 과제를 드려볼게요, 여러분. 어, 이, 이 도면은 윗면에 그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순서를 저한테 한번 일시정지를 해놓고 순서를 스스로 한번 말씀을 해보시는 거예요. 뭘 누르고 그 다음 어떤 걸 확인해서 어떻게 들어간다, 이렇게 스스로 한번, 예, 이렇게 말을 하면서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곧바로 한번 실행에 옮겨 보겠습니다. 자, 윗면이라 했으니까 순서는 일단은 에프 육을 눌러야 됩니다. 에프 육을 눌러놓고 원점에 플러스를 열어서 확인을 해야겠죠. 건드려 보면 알 수 있죠. 와이제트, 엑스제트, 엑스와이. 자, 어느 면이 윗면인가요? 지금 엑스와이가 윗면이 되겠죠. 자, 엑스와이를 선택하시고 스케치 버튼, 요 버튼 눌러도 되고 또는 요 버튼 눌러도 되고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자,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꾹 눌러서 좀 당겨 올 수 있죠. 이런, 이런 거는 캐드하고 상당히 흡사해요. 그쵸? 예, 마우스 휠 어, 확대 축소하는 것도 똑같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그려보겠는데, 자, 구속 조건을 좀 생각해서 제가 일부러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어, 어떻게 그릴 거냐면은, 음, 일단은 라인 하나 그릴게요. 라인을 클릭해서 원점, 왜 원점에서 시작하는지 아시죠, 여러분? 자, 원점을 클릭해서 좌측 방향으로 방향 맞춰놓고, 어, 팔십 엔터. 자, 그리고 이에스씨 종료. 자, 여기서 좀 재미난 팁을 좀 알려드리면은, 이게, 이게 그리다 보면 선이 이렇게 바깥으로 많이 넘어가지잖아요. 예, 그럴 때는 마우스 가운데 휠 버튼을, 어, 더블 클릭, 휠 버튼, 바퀴 있잖아요, 바퀴. 그거를 더블 클릭하면은 우리 캐드로 취급하면 이제 Z 엔터, A 엔터 같은 이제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바깥에 넘어가 있는 도면을 이제 화면 안에 이렇게 모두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예, 휠 버튼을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놓고 휠을 이용해서 살짝 더 축소를 하거나, 그쵸? 확대를 하시면 되겠죠. 자, 이게 이제 중심선 역할을 할 건데요. 음, 이 중심선을 제가 실선이 아니라 어, 진짜 중심선처럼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했었나요? 어, 지금 복습하는 단계라 생각하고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이 치수 같은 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너무 바짝 붙어 있으면 좀 보기 싫으니까 이렇게 당길 때는 요 치수 위에 올려놓으면 이렇게 십자가, X, 그 화살표 X가 뜨죠. 그 화살표 X가 뜰 때 이렇게 꾹 누르고 움직여서 손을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대답하셨나요, 여러분? 요거 중심선 어떻게 바꾸나요? 선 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중심선 또는 구성선, 그쵸? 예. 중심선은 어, 모델링에서 인식을 하고 구성은 인식을 안 한다. 그쵸? 이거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드렸죠. 지금은 그냥 중심선 만들어 볼게요. 중심선 클릭. 자, 어떤가요? 캐드처럼 이제 센터선으로 바뀌었죠. 어떻게 보면 이제 그릴 때 좀 구별해서 그, 그 이제 선의 종류를 구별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중심선 만드는 겁니다. 자, 이래놓고요. 제가 한번 그냥 이번에는 대칭 복사 안 쓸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대칭 복사를 써봤으니까 이번에는 구속 조건을 이용해서 한번 대칭을 걸어볼 건데, 어, 한번 보시기 바랬습니다. 자, 라인 일부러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대칭 복사하면 편하긴 한 건 저도 아는데 일부러 이제 대칭이랑 구속 조건도 한번 보고 뭐 또 다른 또 이제 구속 조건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한번 살펴보, 살펴볼게요. 그래서 일부러 그냥 다 그려보겠습니다. 자, 라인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오른쪽 원점에서 클릭. 자, 위로 적당히 올라가서 클릭, 왼쪽으로 클릭, 위로 클릭, 왼쪽으로 클릭, 대각선 클릭, 수, 직 클릭, 대각선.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여러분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그리다 보면은 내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요런 마크 봐보세요. 이건 뭐예요? 이거 직각 마크죠. 직각 그 구속이죠. 직각 구속, 그쵸? 얘가 지금 보면은 여기에 지금 잘 보시면 여기랑 어, 요 선하고 이 선이 직각이랑 구속이 걸리게 돼 있거든요. 이, 이 상태로 클릭하면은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구속이 걸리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나중에 치수를 얘를 바꾸려고 해도 얘하고 얘는 항상 직각을 이루어야 되니까 절대 안 바뀌겠죠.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이런 직각 구속을 잘 피해서 찍으셔야 돼요. 이렇게 안 뜨죠. 안 뜰 때 찍는 게 제일 좋겠죠. 여차하면 이런 마크가 뜰 때 찍어버리면 이제 그 자동으로 구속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것들 상당히 조심해야겠습니다. 설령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직각이랑 구속이 걸렸다 치자 이거야. 직각 구속 클릭. 예, 일부러 한번 걸, 직각 구속이 뜰 때 한번 클릭을 해봤습니다. 이제 보니까 이렇게 딱 떴죠 지금. 그렇죠? 직각이 걸린 거예요 지금 얘랑. 예, 그러면은 이대로 한번 그려보지 뭐. 수평. 수평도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갖다 댈 때 요 실선 뜨죠. 이렇게, 이렇게 실선이 뜬다는 거는요, 또 뭐냐면은 여기랑 요 선이 구속이 걸리는 거야. 항상 요 자리랑 요 자리는 같은 선상에 걸리게 되는 거예요. 이게 동일 선상이라는 이제 구속인데, 이런 실선이 뜰 때, 그 점선이 뜰 때 클릭하랑은 틀려요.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점선이 뜰 때랑은 좀 약간 틀린 의미예요. 이런, 이런 점선은, 그러니까 이런, 이런 점선은 이제 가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이건, 이거는 여기 중간이랑 똑같은 위치입니다. 이렇게 가상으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뭐 구속이 걸리거나 그러진 않은데, 이런 실선이 뜰 때 찍잖아요. 이런 실선이 뜰 때 찍으면 이건 구속이 걸려요. 즉, 요 자리랑 요 자리는 항상 같은 위치에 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에 치수 기입을 하게 되면은 여기도 같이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이런 거 약간 주의하셔야 돼요. 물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걸려도 상관이 없어요. 둘 다 삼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예. 살짝 걸어볼까요? 한번 클릭. 그리고 오른쪽으로 클릭, 클릭, 클릭. 예. 이에스씨 종료. 자, 기억을 잘하고 계십시오, 여러분. 에프 팔 번 눌러보면 알아요. 자, 에프 팔 번 눌러보면 여기 직각 구속이 걸려있는 게 딱 뜨죠, 이제. 그쵸? 요거, 요거, 요거. 요 놈이 이제 문제의 요소가 될 겁니다. 일부러 그냥 실수로, 가, 실수를 가정해서 그냥 한번 해본 거죠, 제가. 자, 치수 기입을 해보겠습니다. 치수 기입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요. 여기가, 요 대각선 클릭합니다. 대각선 클릭한 다음에 쭉 빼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근데 쭉 빼서 요거를 삼십 밀리미터죠. 삼십 밀리미터 맞췄고, 그리고 클릭해서 여기를 클릭해서 오십 밀리미터. 일부러 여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요거 클릭해서 여기 삼십 밀리미터. 아, 그리고 클릭해서 클릭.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충돌이 벌써 났어요. 왜 충돌이 났냐면은, 아, 할 수가 없는 거야. 이거를 이제 세로선을 변경할 수 없는 이유가, 이 세로선을 변경하면은 누가 봐도 이렇게 벌어질 거 아니에요. 지금 이런 식으로. 그쵸? 세로선을 그 오십 밀리미터를 주게 되면은. 근데 지금 얘는 이미 이게 삼십과 오십을 준 상태에서 이 선하고 이 선은 요 상태가 지금 직각인 상태인데, 직각인 상태인데, 이렇게 직각인 상태인데, 여기서 지금 치수기입을 하나 더 주게 되면 이 선은 벌어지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직각을 지금 무시하는 그런 현상이 다가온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걸 조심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미 직각은 걸려 있는데 되게 단순해요, 여러분. 이렇게 원인을 알았으면은 요 직각을 클릭해서 클릭하니까 빨갛게 되죠. 예, delete로 지우면 돼요. 예, 항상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 에프 팔 번 눌러서 확인 좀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에프 구 번 누르면은 이렇게 구속 표시는 다시 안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속이 풀렸기 때문에 요 놈을 클릭해서 밑으로 쭉 빼서 오십 밀리미터를 줄 수가 있는 거죠. 아, 여기가 삼십 밀리미터죠. 여기가, 여기가 삼십 밀리미터. 이렇게. 얘가 오십 밀리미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예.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시죠, 여러분? 그, 그리다가도 막 그냥 대충 그리다가도 실수로나마 구속이 걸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렇게. 지금도 봐, 봐보세요. 지금도 이런 막 그린다고 막 그렸는데 벌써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직각이랑 구속이 걸리게 되잖아요. 막 그리다 보면 이 구속이 자동으로 걸리다 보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잊어먹고 있는 거야. 아, 내가 아까 전에 어떻게 그렸길래 이게 구속이 이렇게 걸렸지 하면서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 예, 근데 이런 현상이 있을 수 있다는 걸 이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그거는 됐고, 자, 치수기입 일단 이렇게 했는데요. 자, 돌아갈게요. 컨트롤 Z로 돌아가서 치수기입 하기 전으로 돌아갈게요. 그러니까 처음에 그렸을 당시로. 처음에는 이제 대략적으로 제가 그렸죠. 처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대략적으로 이렇게 여기서 스타트해서 이렇게. 그럼 여기서 확인할 게 뭡니까? 에프 팔 번. 자, 에프 팔 번 눌러서 요 직각 요거만 클릭으로 delete로 지우면 되겠죠, 저는. 자, 그리고 요 상태에서 이제 치수기입을 하기 전에 재미난 구속 조건을 몇 가지 배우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뭐 요선하고 요선은 그 동일선상이 되어 있다고 했어요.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그리다 보면은 자동으로 선이 떴기 때문에 이제 동일선상이 된 건데, 하다 보면은 이렇게 선을 이렇게 이렇게 그려놓고, 어, 또 뭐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놓을 수도 있어요. 근데 잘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요, 동일선상이라는 게 이 구속이거든요. 네, 동일선상 구속. 자, L을 누른 다음에 원하는 선 클릭 클릭을 하면요, 두 개의 선은 항상 같은 선상에 이제 놓이게 됩니다. 그럼 치수 기입을 하더라도 봐보세요. 여기서부터 요 선을 치수 기입을 좀 변화를 줘볼까요? 자, 애만 변화를 줘도 얘는 항상 같은 선상에 놓이기 위해서 따라다니게 되는 거죠. 예, 이게 동일선상이라는 구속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예. 또 하나 예를 들어볼까? 이렇게 이런 도형이 있다고 가정할게요. 이렇게 그리다 보는데 이렇게 가다가 처음에는 이제 대략 어림짐작으로 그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자, 여기서 수직 조건 클릭해서 요 선을 클릭하면 수직이 되고, 동일선상 클릭해서 이 선과 이 선을 클릭해놔야지 같은 선상이 되는 거죠. 이런 식이죠. 그리고 치수 기입을 이제 요 선의 치수 기입을 십오 밀리미터를 하더라도 예, 오른쪽도 같이 십오 밀리미터 됩니다. 동일선상을 주지 않으면은요, 돌아가 볼까요? 동일선상을 만약에 이렇게 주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치수는 항상 따로따로 들어가야 돼요. 십오 밀리미터 줬으면은 여기도 또 한번 치수 기입으로 십오 밀리미터 별도로 한번 더 주셔야 돼요. 뭐 치수기입 두 번 해서 해도 상관없는데, 어, 이런 구속 조건 잘만 사용하면은 굉장히 편하게 갈 수가 있는 거죠.
자, 계속해 보겠습니다. 자, 좀 여기랑 여기 치수기입을 이제 해야 되는데, 저는 여기 먼저 할게요. 여기 밑에부터 해도 상관없는데 저는 이거부터 할 건데, 지금 보셔서 알겠지만 여기 치수 한 번, 여기 치수 한 번, 여기 두 번, 여기 두 번, 네 번 해야 되잖아요. 이거 상당히 귀찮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대칭이라는 조건이 있어요. 우리가 대칭 복사를 해서 대칭 구속에 걸린 것도 있지만, 어, 이렇게 강제로 대칭으로 주는 방법도 있거든요. 해서 이 대칭 구속을 클릭을 해서 대칭이 될 요소들을 먼저 양쪽으로 하나, 둘 클릭하고 가운데 선 클릭. 그러면 이렇게 대칭이 됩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잘 보세요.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한번 딱 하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요선과 요선 바로 그냥 대칭이 돼버려요. 한번 하면은. 그 다음에는 뭐 요선과, 아, 요선과 요선은 이미 되어 있구나. 그쵸? 요선과 요선은 이미 되어 있어요. 대칭이 아까 전에 이렇게 일직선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따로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이거든요, 지금. 대칭 조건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그럼 치수기입을 하게 되면 봐보세요. 요 대각선을 클릭해서 수직으로 쭉 올려서 얘를 삼, 어, 삼십이죠. 삼십 클릭해서 옆으로 쭉 빼서 얘는 오십. 그럼 치수가 이제 이미 변해 있어요. 같이. 그쵸? 그 다음에 요것도 클릭해서 얘는 이십. 이런 식으로 같이 변하죠. 밑에 선 찍고 위에 선 찍고 쭉 내려서 팔십. 자, 그리고 가장 위에 선과 가장 밑에 선을 찍고 얘는 백육십이죠. 백육십. 그리고 뭐 요 선 찍고 위에 선 찍고 클릭해서 이거는 백. 이런 식으로 이제 마무리 되는 거죠. 전부 다 이제 그 보라색으로 변했죠. 끝난 거죠. 이제 더 이상 줄 게 없죠. 이런, 이런 겁니다. 이런 거. 그쵸? 예. 계속 해볼까요? 자, 원 클릭 해볼게요. 원 클릭해서 자, 여기다가 하나 클릭 대충. 예. 그리고 적당히 벌려서 클릭. 어, 그리고 여기도 밑에도 클릭하고 대충 클릭. 여기도 클릭하고 대충 클릭. 여기도 클릭하고 대충 클릭. 자, 그럼 여기 보시면 동등 조건 지난 시간에 배운 거. 자, 동등 조건을 클릭해서 이 원과 이 원을 클릭하고, 그쵸? 그 다음에 이 원과 이 원을 클릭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 두 개가 동등이 된 거고 이 두 개가 동등이 된 거거든요. 요 놈은 치수기입으로 십 밀리미터, 파이가 십 밀리미터, 요 놈은 치수기입으로 이십 밀리미터, 파이가 이렇게. 자, 그리고 뭐 하면 될까요? 여기 보면은 대칭 조건 한번 줘볼까요? 대칭 조건을 클릭해서 잘 보셔야 돼요. 대칭 조건 했어요. 이 원을 클릭하고 이 원을 클릭해서 중심선을 클릭한다. 그럼 대칭이 걸린 거예요. 자, 한번 이렇게 대칭 조건 건 상태에서 곧바로 이어서 양쪽에 원 하나, 하나 하면 바로 대칭이 걸려요. 그리고 이제 치수기입 들어가서 치수기입이 아니라 이번엔 탄젠트 조건 할까요? 접점. 네, 탄젠트 조건으로 한쪽만, 자, 이 선 클릭, 원 클릭하고 여기 위에 선 클릭, 여기 원 클릭하고 오른쪽 선 클릭. 어때요? 대칭 조건이 걸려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그냥 대칭이 되는 거죠.
요거 클릭해서 위로, 요거 클릭해서 오른쪽으로. 어때요? 대칭 조건이 바로 걸리죠? 자, 이 구속 조건이라는 개념 이런 개념이에요. 적절하게만 사용한다고 하면은 치수 기입도 많이 안 하고, 일단은 치수 기입을 많이 해도 상관없어요. 우리 시험 보시는 분들은 뭐 치수 기입 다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좀 익숙하게 좀 다룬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좀 익숙하게 된다고 하면은 어, 훨씬 더 속도 면에서 빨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뭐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 건 이해를 하는데, 시간적 여유가 있다고 하면은 충분히 연습을 한다고 하면은 분명히 적응이 돼서 훨씬 더 빠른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구속 조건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말 나온 김에 몇 가지 더 설명드리면은, 자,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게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원점을, 원점을 시작점을 잡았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고정이 돼서 아주 그냥 안전하게 좀 그려졌는데, 불가피하게 이렇게 빈 공간에서 시작한 놈들은 고정되는 점이 없기 때문에 그리다 보면 막 뒤죽박죽 된다 그랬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렇죠? 자, 그래서 한 점은 반드시 고정되어 있는 게 좋다. 한 점 또는 한 선은 고정되어 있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고정하는 방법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열쇠. 자, 열쇠를 클릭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왼쪽 하단의 점을 클릭할게요. 자, 그러면은 왼쪽 하단 점은 이제 고정이 됐기 때문에 이 점으로부터 나머지 치수들을 입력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강제적으로 한 점을 고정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동심이라는 구속은 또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이제 원을 이렇게 그릴 때 보면은 좀 대략적인 위치에 그리신 다음에 동심을 클릭해서 이 원과 이 원을 클릭하면은 두 개는 같은 중심으로 옮겨집니다. 어려운 기능은 아닌데 이건 별로 쓰이지는 않을 거예요. 하다 보면은 동심은 그냥 우리가 그 서클 그릴 때 조금만 신경 써서 그리면은 처음부터 동심으로 그리기 때문에 뭐 특별한 이유가 아니면은 동심은 제가 크게 많이 안 쓰더라고요. 제가 사용해 본 결과 동심이 그렇게 많이 쓰이지는 않더라고요. 정말 간혹가다 쓰이긴 하는데. 예. 그리고 여기 보면 일치라는 구속이 있습니다. 일치. 예, 일치는 말 그대로 특정 점하고 점을 일치시키는 거예요. 자, 선을 이렇게 그렸는데 요 일치라는 버튼을 눌러서 요 끝점과 요 이 끝점을 클릭하면 이렇게 갖다 붙는 거죠. 예, 점과 점을 클릭해서 서로 일치되게 하는 기능이고, 자, 대략적으로 이런 흐름을 알겠죠, 여러분. 근데 여기서 좀 자주 사용하는 게 뭐냐면은 어, 탄젠트, 그리고 대칭, 예, 그리고 수직 수평, 뭐 직각, 요거 직각이죠. 직각은 뭐 처음부터 직각이 아닌 선이 있긴 있었는데 하다 보니까 직각으로 만들고 싶어 그러면은 요 직각 구속을 클릭해서 해당하는 선과 선을 클릭하면은 두 개는 직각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렇죠? 아직 치수 기입을 안 했기 때문에 얘가 막 움직이는 건데, 치수 기입을 정확히 한다고 하면은 예, 정확한 위치로 가서 이제 직각을 이루고 있겠죠. 지금 직각 구속이 걸려 있어요. 요 직각 구속을 갖다 대면은 이렇게 선이 반짝이죠. 어떤 거 어떤 게 직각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수직이랑 수평을 좀 더 설명할게요, 여러분. 수직 수평이 뭔지는 아셨을 거예요. 예, 수평 클릭해서 선을 클릭하면 수평, 아고, 수평 클릭한 다음에 예, 선을 클릭하면 얘가 수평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뭐, 수직을 클릭한 다음에 선을 클릭하면은 수직이 되는 거고요. 근데 얘가 어떤 것도 있냐면은 이런 것도 있어요. 아, 수평을 클릭할게요. 제가 수평 클릭한 다음에 여기 요 점을 클릭할게요. 요 점. 그리고 원의 중심점을 클릭해 볼까요? 띵, 이런 식으로. 점과 점을 수평에 놓는 거예요. 이거 되게 많이 써요. 그러니까 오히려 선을 수평 또는 선을 수직하는 거는요, 그리다 보면은 솔직히 실수만 안 하면은 그럴 일은 없어. 제가 그리다 보면은 선을 신경 써서 그리면은 수평 수직을 똑바로 그릴 수 있겠죠. 근데 가끔 가다가 아, 수직으로 그렸는데 삐뚤게 그렸을 때만 이렇게 수직 수평 쓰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점과 점을 수평 수직 맞출 때 되게 많이 써요. 이게 오히려 더 많이 쓰이는 거죠. 자, 다시 해볼게요. 제가 예를 들어서 원이 여기 있어요. 자, 근데 여기 수직을 눌러서 이 원의 중심과 이 원의 중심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수직선상에 딱 놓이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치수기입을 제가 이 원, 이 선과 이 원을 클릭해서 치수기입을 팔십오로 변경을 하면은 당연히 위에 거는, 위에 거는 따라다니죠. 수직이라는 구속이 걸렸기 때문에. 이거 정말 기억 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수직 수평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쓸 거예요. 점과 점을 수직 수평 놓을 때 많이 쓰입니다. 자, 오늘 수업은 주로 이제 구속 조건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자세히 드려봤습니다, 여러분. 음, 뭐 기타 등등 더 있긴 한데 그거는 나중에 도면을 그리면서 필요할 때 나오게 되면은 한 번 더 설명하고요. 지금 자주 쓰는 기능 위주로 어, 꼭 이것만큼은 알아야 된다. 예, 그래서 제가 한번 설명드려본 거고요. 자, 다음 시간을 하, 어, 다음 시간 아니죠. 오늘 이거 하나 더 그리고 그랬잖아요, 이제 보니까. 근데 이십, 지금 벌써 시간이 이십 분이 되었고, 요거는 제가 과제로 넘길게요. 과제로 넘기고 다음 강의에서 제가 요거를 가지고 한 번 더 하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원래 이제 이거 그리신, 이거 그린 다음에 요걸 바로 하려고 했는데 제가 이제 부득이하게 이거 구속 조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길어졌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 강의는요, 요거까지만 하고, 요 강의는요, 예, 다음 강의 바로 해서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미리 이거 고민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강의가 올라오기 전에, 어, 한번 풀어보는 것도 괜찮겠죠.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